여기서 우울증, 공부도 못하고 열등감 치사하고 하루하루를 의미 없고 비참하게 보내는 거, 하루하루 학교 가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입맛도 없고 사람만 봐도 토할 것 같고 대화도 못 하겠어요. 눈도 못 마주치고 하루하루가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학교 심층 절망 존경, 현재 악순환이 여기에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악순환이 우울한 모습을 들키기 싫어, 우울하고 정신병이 있다는 것을 들키기 싫어서 괜찮은 척한다. 애들이 내가 성격이 너무 바뀌었다 보니까 놀라더라고요. 그리고 최대한 정상인 척하려고 노력 많이 했어요. 시선 받는 행동하는 게 너무나도 무섭고 두렵고 제가 멍청하다는 게 만천하에 다 들통날까 봐 그게 너무 무서워요. 우울증 있는데도 제가 정상인 척해서 아무도 제 본 모습을 몰라요. 학교 심층 두려움 존경. 이렇게 해가지고 이 두 가지 주제를 생각을 해보는 건데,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사례에서 표현할 수 있을지 우리가 함께 4, 5, 6 중심으로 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먼저 4번으로 이제 이거를 표현을 한다면 각각의 다른 측면들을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4번으로 이경아 선교사님이 했던 부분은 4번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해서 학교, 심층, 그다음에 절망, 존경을 이제 어떻게 한다. 그럼 여기까지. 그래서 이거 하나 주제를 다루었던 거고, 그리고 그게 여기에 보면은 간사님이 한 거에 보면 학교 심층, 절망, 존경. 학교 심층, 절망, 존경. 그래서 똑같이 이 부분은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다른 하나의 주제가 두려움, 존경. 그래서 절망, 존경이냐 아니면 두려움, 존경이냐. 그래서 여기 두 개로 보고 있는데, 절망, 존경 혹은 두려움, 존경. 그래서 이 두 개의 차이가 있어서 이거를 어느 쪽으로 할 것인가. 그리고 이제 그거는 사안이 심층의 이제 두 가지 문제라서, 하나의 심층의 문제는 우울한 모습을 들기 싫은 심층이고, 그 다음에 우울증 자체고, 우울함 그 자체. 그러면은 요걸로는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표현상 말하면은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학교, 심층, 그다음에 절망, 간단하게 해보죠. 절망, 존경, 그다음에 또 다른 하나는 학교, 심층에서 두려움, 존경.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길을 갈 거냐, 이렇게 길을 갈 거냐. 그래서 첫 번째 주제를 선교사님은 했던 거고요. 우울한 모습을, 우울증 그 자체에 대해서. 근데 우울한 모습을 들키기 싫은 것, 그거는 이제 이게 계속 있다 보니까 이제 생긴 거라 이제 두 번째 주제가 되는 거죠. 두 번째 주제가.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1번 주제를 하고 우울증 자체에 대해서, 그 다음에 2번 주제는 그걸 들키지 않으려고 애써 이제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에 대한, 그래서 무서움, 들통날까 봐 무서움. 그래서 저는 우울증에 대한 대처 방법의 문제가 되겠어요. 내 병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법에서의 악순환인 거죠. 그래서 두려움이 되고, 그리고 이게 계속 이제 다시 반복이 돼요. 그래서 이런 존경의 마음을 갖고, 그 다음에 다시 학교 문제가 형성이 되는 거고, 여기서 다시 학교 문제로 돌아오는 거고, 그 다음에 좀 대처 방법이 잘못된 거는 이것 때문에 다시 학교 문제로 또 돌아오는 거고. 그래서 이런 악순환을 어떻게 빠져나가게 할 것인가 라는 것과, 그다음에 이런 악순환을 어떻게 또 빠져나가게 할 것인가, 이제 이게 각각 살펴볼 부분이 되는 거죠. 나머지 이제 선순환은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를 설명할 수 있겠고, 이렇게 표현했을 때 이제 지금까지 이전에 봤던 것들이랑 이게 연계해서 이렇게 할 때는 볼 수 없었던 부분을 이제 보게 돼요. 이럴 때는 볼 수 없었는데 여기서는 그게 이제 옆에서 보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이거는 이제 사례가 다르지. 그래서 요 내용 자체뿐만 아니라 요 차트 자체도 이 차트 A3 차트는 위로 올라가는 정도만 보이는 거고, 이거는 A4 차트는 이제 그런 약간 미세한 부분, 이런 절망으로 가는 부분과 두려움으로 가는 부분의 차이를 가지고 또 이 문제를 대응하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요걸 먼저 할 것인가 요걸 먼저 할 것인가를 결정할 때 그때 아, 이게 이렇게 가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통찰을 가질 수 있어요. 이런 식의 문제를 이제 다루는구나. 또 절망으로 가게 되면은 절망의 문제를 이렇게 다루는구나 해서 이렇게 위에서 보다 보면 그런 통찰을 갖게 되고, 그리고 또 혹시 이 존경이라는 게 이게 또 맞는 건지 아니면은 또 다른 부분에 어떤 의식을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볼 때에도 이렇게 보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악순환까지만 우선은 이렇게 해봤고, 이걸 하면서 뭐 생각난 혹은 뭐 이해된 어떤 내용이 있나요?